함께 나눌 하나님의 말씀은 이사야 십구 장 일 절부터 십오 절까지 함께 교독하겠습니다. 애굽에 관한 경고라. 보라, 여호와께서 빠른 구름을 타고 애굽에 임하시리니 애굽의 우상들이 그 앞에서 떨겠고 애굽인의 마음이 그 속에서 녹으리로다.
내가 애굽을
<clears throat>
그들이 각기 이웃을 치며
각기 이웃을 칠 것이요 성읍이 성읍을 치며 나라가 나라를 칠 것이며 애굽인의 정신이 그 속에서 쇠약할 것이요 그 계획을 내가 깨뜨리리니 그들이 우상과 마술사와 신접한 자와 요술객의 무리로다.
그들의 잔인한 손에 그들이 포악한 왕이 그들을 다스리니 그 만물의 여호와
<clears throat> 바닷물이 없어지겠고 강이 잦아서 마르겠고
그래서는 안개가 날겠고
애굽의 강물들은 줄어들고 마름으로 갈대아 부들이 시들겠으며 나일 가까운 곳 나일 언덕의 초장과 나일 가까운 곡식밭이 다 말라서 날려가 없어질 것이며 <clears throat>
양들은 볼 때마다 슬퍼하며 그의 우물을
세마포를 만드는 자와 베짜는 자들이 수치를 당할 것이며
그의 기둥이 부서지고 그 뿔들이 다 마음에 근심하리라.
소안의 방백은 지극히 어리석었고 바로의 가장 지혜로운 모사의 책략은 우둔하여졌으니 너희가 어떻게 바로에게 이르기를 나는 지혜로운 자들의 자손이라 나는 옛 왕들의 후예라 할 수 있으랴.
그의 지혜로운 자가 어디 있느냐? 그들이 만군의 여호와께서 애굽에 대하여 정하신 뜻을 알 것이요 그건 내게 말할 것이라.
소안의 방백들은 어리석었고 놉의 방백들은 미혹되었도다. 그들은 애굽 족속 족장 종족들의 모퉁이 돌이어늘 애굽을 그릇 가게 하였도다.
여호와께서 그들의 어지러운 마음에 그들이 애굽을 맹세하여 도망가게 하리니 자와 그 열매를
<clears throat> 같이 읽겠습니다. 애굽에서 머리나 꼬리며 종려나무 가지나 갈대나 아무 할 일이 없으리라. 아멘. 오늘 우리가 읽은 이사야 십구 장 일 절부터 십오 절에 있는 본문의 말씀을 통해서 애굽의 몰락이라고 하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살펴보았던 것처럼 어, 하나님께서 유다와 그리고 북이스라엘에 대한 징계의 말씀에 이어서 앗수르를 비롯해서 유다와 북이스라엘 주변의 나라들에 대한 그 징계 또 심판에 대한 말씀들을 계속해서 이어가고 있습니다. 그 중에는 이 당시 이 말씀이 기록될, 기록될 에이디, 비씨 주전 칠백 년 이때에 나라를 쥐락펴락했던 앗수르를 비롯해서 그 밑으로는 애굽, 옆으로는 바벨론, 그리고 어제 나눴던 것처럼 저 애굽 밑에 구스가 애굽과 연합해서 또 유대와 연합하기를 소원해서 앗수르를 치던 이런 구스까지도 하루아침에 하나님께서 무너뜨리겠다. 이렇게 지금 쭉 함께 나누는 말씀들이 유다로 하여금 하나님의 언약 공동체인 유다 백성들이 더 이상 주변의 나라들, 주변의 열방들을 의지하지 못하고 오직 하나님만 의지할 수 있도록 하기 위한 목적을 가지고 주변의 나라들을 전부 무너뜨리는 말씀들을 기록해 놓으셨고, 유다가 하나님을 더 의지하는 목적으로 유다 주변의 나라들을 심판하시는 말씀이 기록될 뿐만 아니라 세상의 경영자는 오직 하나님이심을 깨닫도록 하기 위한 목적을 가지고 하나님은 주변의 나라들을 높이기도 하시고 낮추기도 하시는 것을 지금 이사야 입을 통해서 예언하고 계신 것입니다. 그 가중에, 그 가운데 오늘 우리가 읽었던 여기, 어, 이사야 십구 장 일 절부터 십오 절에 있는 말씀은 애굽에 대한 말씀인데, 여기 일 절 말씀에 다시 한번 보시면 그런 말씀이 있습니다. 일 절 말씀에 애굽에 관한 경고라. 보라, 여호와께서 빠른 구름을 타고 애굽에 임하시리니 애굽의 우상들이 그 앞에서 떨겠고 애굽인의 마음이 그 속에서 녹으리로다. 내가 애굽인을 격동하여 애굽인을 치리니 그들이 각기 형제를 치며 각기 이웃을 칠 것이요 성읍이 성읍을 치며 나라가 나라를 칠 것이며 정신이 애굽인의 정신이 그 속에서 쇠약할 것이요 그의 계획을 내가 깨뜨리리니 그들이 우상과 마술사와 신접한 자와 요술객에게 물으리로다. 한순간에 여기 애굽이 그렇게 자랑하던, 어, 여기 애굽이 한순간에 무너지는 말씀들이 일 절부터 삼 절 말씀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특별히 애굽이라고 하는 나라는 두려움을 모르는 나라였던 것을 여러분들이 역사 속에서 잘 익히 알고 있었을 것입니다. 이미 지금은 왕정시대를 다루고 있는 이야기지만 이미 출애굽 시대, 저 창세기를 지나서 출애굽 시대에 애굽이라는 나라가 오래전에 역사로 거슬러 가면 역사의 시간을 따질 수 없는 그 오래전 시간에 이미 애굽이라는 나라는 어떤 나라였었느냐, 뭐 여러 말씀들이 있지만 민수기 출애굽기 십사 장 이십삼 절 말씀에 보면 애굽 사람들과 바로의 말들 병거들과 그 마병들이 그들의 뒤를 추격하여 바다 가운데로 들어오는지라.
이미 지금의 이 말씀의 기록들은 왕정시대의 이야기를 다루지만 출애굽 시대의 애굽이라는 나라는 마병, 병거, 철병거 이런 것들로 무장해서 천하를 호령했던 나라가 애굽이었습니다. 시간적으로 따지자면 시간을 계산할 수 없는, 뭐 몇백 년 하면 우리는 간단하지만 시간을 계산할 수 없는 그런 때에 이미 철을 다루고 병거를 다루고 마병의 군대를 거느렸던 나라가 애굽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강한 애굽이라고 하는 나라, 이런 강한 나라였기 때문에 유다 백성들이 특별히 뭐 나뉘었던 유다 이전에 이스라엘 공동체가 끊임없이 애굽을 의지했습니다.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민수기 십일 장 오 절 말씀에 우리가 애굽에 있을 때 값없이 생선과 오이와 참외와 부추와 파와 마늘을 먹은 것이 생각나거늘. 여기 민수기 여기 십일 장 십오 절 이하에 쭉 말씀하는 게 오 절 이하에 어떤 말씀들이 있냐면, 이스라엘 백성들 나라가 나뉘어지기 이전에도 먹을 것이 없어도 애굽을 의지하고, 마실 물이 없을 때에도 애굽을 의지하고, 광야에서 여러 어려움들을 당할 때에도 애굽으로 돌아가자고 이야기할 정도로 여기 언약 백성들이 끊임없이 의지했던 나라가 애굽이었습니다. 왜냐하면 그때 당시에 애굽은 강성한 나라였고 여기 군사력이라든지 아니면 여기 나일강 주변으로 얻어진 풍부한 물질이라든지 아니면 정치와 그리고 문화가 여기 뛰어난 그런 민족이었기 때문에 세상 뭐 나라지만 어떤 그런 면에서는 여기 따라갈 수 없는 그런 민족이었기 때문에 유다가 끊임없이 그런 나라를 의지했습니다. 그런데 오늘 하나님께서 그렇게 군사력을 자랑하고 그리고 물질을 자랑하고, 오늘 여기 우리가 읽었던 말씀 가운데 오 절 이하에 물이 없어지겠고 강이 마르겠고 잦아서 마르겠고 강들에서는 악취가 나겠고 애굽의 강물은 줄어들고 마르고 갈대와 부들이 시들겠으며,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자랑하던 경제, 나일강을 중심으로 해서 일으켰던 부와 경제를 하루아침에 여기 오 절 이하에 쭉 말씀하시는 것처럼 무너뜨리겠다 이렇게 말씀하시고, 또 십일 절 이하에 소안의 방백은 어리석었고 바로의 가장 지혜로운 모사의 책략은 우둔하여졌으니 너희가 어떻게 바로에게 이르기를 나는 지혜로운 자들의 자손이라 나는 옛 왕들의 후예라 할 수 있으랴. 하나님은 경제적인 것만 하루아침에 무너뜨리는 것이 아니라 그들의 자랑이었던 정치나 문화도 하루아침에 물거품이 되게 하시겠다 이렇게 말씀하시고, 실제로 역사 속에서 그렇게 말씀하시는 것을 이사야뿐만 아니라 예레미야도 예언하는데, 예레미야는 한번 우리 다 같이 몇 번 찾아서 읽어봤지만 그래도 한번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예레미야 사십육 장 십팔 절 말씀에는 이런 말씀을 비유적으로 어, 예레미야에게는 어떻게 예언했는가. 예레미야 사십육 장 십팔 절 말씀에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자랑하던 군사력, 또 나일강 주변으로 얻어진 풍부한 물질과 부, 경제, 그리고 정치와 뛰어난 문화, 이런 모든 것들을 하나님께서 어떻게 하시겠다고 여기 이사야뿐만 아니라 예레미야는 비유적으로 어떻게 예언을 받았느냐. 여기 예레미야 사십육 장 십팔 절 이하부터 이십이 절까지 쭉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십팔 절부터 시작. 만군의 여호와라 일컫는 왕이 이르시되 나의 삶으로 맹세하노니 그가 과연 산들 중에 디볼같이 해변의 갈멜같이 오리라. 애굽에 사는 딸이여, 너는 너를 위하여 포로의 짐을 꾸리라. 놉에 황무하며 불에 타서 주민이 없을 것임이라. 애굽은 심히 아름다운 암송아지일지라도 북으로부터 쇠파리 떼가 줄곧 오리라. 또 그 중에 고용꾼으로 살진 수송아지 같아서 돌이켜 함께 도망하고 서지 못하나니 재난의 날이 이르겠고 벌받는 때가 왔음이라. 애굽의 소리가 뱀의 소리가 들리니 이는 그들의 군대가 벌목하는 자같이 도끼를 가지고 올 것임이라. 여기 여러 가지 몇 가지 비유적인 말씀이 있지만 그 중에 우리가 눈여겨볼 비유적인 말씀이 있습니다. 암송아지 같이, 암송아지일지라도 또 뱀의 소리 같으리니. 그러니까 애굽이 강한 군사력, 마병, 병거, 철병거 이런 강한 것들로 무장했을지라도 암송아지 같을 것이고, 그리고 발만 구르면 도망할 수 있는 방울뱀처럼 그렇게 무능한 나라, 무능한 여기 군사력으로 만들겠다. 하루아침에 하나님께서 그렇게 자랑하던 군사력도 무능하게 물거품이 되게 하시고, 그렇게 자랑하던 그들의 나일강 주변으로 얻어진 큰 부도 하루아침에 물거품으로 무능하게 만들어버리시고, 그들이 자랑하던 정치, 경제, 문화도 하루아침에 전부 물거품이 되도록 무능한 암송아지처럼 방울뱀처럼 만드시겠다, 이렇게 말씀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이거는 주전 칠백 년 전에 있어질 이사야가 받은 예언이고, 여기 예레미야 같은 말씀은 주전, 어, 여기 육백 년도에 받은 그런 말씀입니다. 그러면 이때 당시에 애굽 주변에 특별히 그 유다 주변에 애굽을 이렇게 멸망시키겠다고 하는 이 말씀이 오늘 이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에게 어떻게 적용이 되는가? 그리고 이 유다 주변에 있는 특별히 애굽을 이렇게 무능하게 만드시겠다고 하는 하나님의 말씀이 어떤 의미를 담고 있는가? 여기 하나님께서 애굽을 이렇게 무너뜨리겠다. 이 말씀은 바꿔서 말하면 이런 것입니다. 이렇게 하나님은 세상을 경영하시는 하나님은 애굽이 자랑하던 수천 년 뭐 자랑하던 또 수백 년 자랑하던 애굽의 문화, 정치, 경제, 군사력, 이거 하루아침에 다 무능한 암송아지처럼 방울뱀처럼 만드시는 그 하나님은, 그 하나님은 이미 이사야 칠 장에 예언했던 것처럼 스알야숩, 내가 남은 백성 하나라도 잃어버리지 않고 찾아 구원하겠다.
애굽 백성은 이렇게 하루아침에 망하지만 하루아침에 내가 물거품을 만들 수 있는 능력의 하나님이시지만 그 능력의 하나님께서 당신의 백성은 남은 자 한 사람이라도 잃어버리지 않고 구원하시는 스알야숩의 하나님이 되신다. 그리고 이 능력의 하나님께서 임마누엘 너희들과 함께 하신다. 또 마할살렐 하스바스 이 하나님께서 당신의 백성들을 치러 오는 자들이 신속하게 탈취물이 되고 약탈물이 되게 하겠다. 하나님께서 그렇게 이방 민족, 하나님을 대적했던 민족들은 하루아침에 무너뜨리시지만 이 능력을 가지고 당신의 백성들은 남은 자 한 사람이라도 구원하겠고 또 그들 가운데 하나님이 되게 하시겠고 그들을 보호하여서 이방 나라들을 탈취물이 되게 하고 또 여기 약탈물이 되게 하시겠다. 당신의 백성들은 이렇게 보호하는 능력의 하나님이 되시겠다 말씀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여기 내가 이런 한순간에 이방 나라를 물거품으로 만들 수 있는 나는 능력의 하나님이다. 능력의 신이다. 이거 과시하려고 하는 말씀이 아니라 내가 이런 능력을 가지고 내가 이런 힘을 가지고 내 백성을 지키고 내 백성을 잃어버리지 않고 내 백성을 보호하겠다. 이런 말씀이 이사야 예언 속에 녹아져 있는 것입니다. 오늘 그 역사의 말씀을 읽는 우리에게는 하나님은 여전히 그때의 그 하나님이 아니라 지금도 여전히 세상의 경영자가 되신 하나님, 세상의 문화, 경제, 정치, 권력, 군사력 이 모든 세상의 것을 그때나 지금이나 하루아침에 물거품으로 만들 수 있고 무능하게 만들 수 있는 그 세상의 경영자이신 하나님은 여전히 저와 여러분들의 삶을 붙들고 계시고 인도하시는 하나님이 되심을 믿음으로 고백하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그래서 이사야 사십일 장 십 절 말씀에 그렇게 말씀합니다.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와 함께함이라. 놀라지 말라, 나는 네 하나님이 됨이라. 내가 너를 굳세게 하리라. 참으로 너를 도와주리라. 참으로 나의 의로운 오른손으로 너를 붙들리라. 세상의 자랑을 한순간에 무능하게 하시는 능력의 손길로 내 삶을 지도하시며 인도하시며 붙들고 계심을 믿는 믿음으로 이 하루를 승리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하나님, 오늘 이 하루도 나를 붙들고 계시는 그 능력의 손길을 의지하며 살아갈 수 있게 도와주시옵소서. 이런 믿음 가운데 하루 승리하시고 또 더 나아가서는 우리가 함께 말씀을 기억하시면서 기도할 때 우리 새가족들을 위해서 계속해서 집중적으로 기도하면 좋겠습니다. 우리 성도들과 지속적인 교제가 이루어지게 기도하시고 또 구역 모임은 이제 방학하지만 또 이제 구역 안에서 계속적으로 우리 새가족들에게 관심을 갖고 기도해 주시되 우리 한우진, 이지선, 김성호, 한승희, 김지만, 최서연, 우리 몇 명 안 되지만 우리 새가족들이 지금 잘 출석하고 있습니다. 어려운 시간 가운데도 또 열심히 나오시는데 저들의 믿음이 흔들리지 않고 잘 자랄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고, 또 어려운 시간 속에 우리 있지만 성도들이 품고 있는 태신자들을 끝까지 포기하지 않고 전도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고, 또 코로나 바이러스 때문에 여전히 오랫동안 나오지 못하는 우리 장년부들 또 교육부 자녀들이 있습니다. 이를 놓고 우리가 이십일 일 동안 릴레이 기도하는데 이제 저들이 살고 죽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라 그랬는데 하나님께 전적으로 맡기고 이제부터 예배의 자리, 온전한 신앙생활의 자리에 나올 수 있도록 저들의 마음을 움직여 주시도록 여러분 같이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또 이번 주 토요일 어제 말씀드린 것처럼 세 시부터 여섯 시까지 우리 중고등부가 온라인으로다가 지금 전부 다 그렇습니다. 온라인으로다가 우리 수련회 갔는데 우리 몇 명의 아이들이라도 이렇게 중고등부가 애쓰고 수고하는 가운데 있습니다. 우리 아이들이 온라인 수련회에 참여, 참여할 때 하나님 한 아이라도 은혜 받고 도전받고 이런 기회를 통해서 우리 중고등부가 부흥하는 하나님 그러한 계기가 될 수 있게 도와주시고, 우리 수고하는 교사들 성령으로 충만하게 도와주옵소서. 우리 몇 가지 제목을 놓고 우리 잠시 동안 한번 기도하겠습니다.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오늘 여기 말씀과 같이 아버지 하나님의 주요 세상의 모든 아버지 주요 권력과 또 아버지 하나님의 힘들, 문화들, 과학들, 문명들을 하루아침에 물거품을 만들 수 있는 그 하나님의 능력의 손으로 오늘도 여전히 우리를 붙들고 계심을 믿음 안에 아버지 고백하며 나아갈 수 있게 인도하여 주시고, 오늘 이 하루 가운데에도 아버지 하나님의 세상의 사랑을 한순간에 무능하게 하시는 능력의 손길로 내 삶을 지도하시며 인도하시며 붙들고 계시는 하나님을 믿는 믿음 안에서 승리하는 하루가 될 수 있게 주여 도와주시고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이 시간 우리 새가족들을 위하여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우리 성도들과 아버지 아름다운 교제가 이루어지게 도와주시고, 어려운 환경 가운데 우리 새가족들이 믿음이 흔들리지 않게 도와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매주일 함께 나와 예배할 때 저들의 믿음이 아름답게 성장할 수 있도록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또 아버지 하나님의 성도들의 마음 가운데 품고 있는 태신자들이 있습니다. 끝까지 포기하지 않고 아버지 하나님의 전도하게 도와주시되, 우리 교회 아버지 구령사업에 힘쓰는 교회가 되게 도와주시고, 아버지 하나님의 영혼 구원의 역사가 일어나는 교회가 되게 도와주시고, 아버지 매주일 아버지 하나님의 주님 우리가 할 수만 있는 대로 아버지 하나님의 전도 열매를 하나님 앞에 맺게 도와주시되, 또 아버지 코로나 때문에 수개월 동안 나오지 못하는 분들이 있습니다. 또 아버지 하나님의 주여 이런 아버지 하나님 성도들 믿음 안에 다시 자리를 지키게 하여 주시고, 또 교회 안에 여전히 아직도 예수님을 인격적으로 만나지 못한 분들이 있다면 예수님을 인격적으로 만나서 교회 밖이나 아니나 아버지 하나님의 주님 하나님의 나라가 확장되어지는 역사가 있게 하여 주시길 간절히 바라고 합니다.
이제 아버지 하나님 주님, 이번 주 또 토요일 또 세 시간 동안 아버지 하나님 우리 자녀들 어려운 시간 속에 아버지 하나님 주님 우리 온라인 캠프가 있는데 우리 중고등부들이 이런 기회를 통해서라도 연합되게 도와주시고 힘을 하나로 뭉치게 도와주시고 아이들이 아버지 하나님 훈련받게 도와주시고 영적인 도전이 일어나게 도와주시고 우리 아이들 신앙교육이 흔들림 없이 지속될 수 있도록 우리 중고등부 붙들어 주시고 우리 교사들을 성령으로 충만하게 하나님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세상의 자랑을 한순간에 무능하게 만드시는 능력의 손으로 하나님 역사 속에서뿐만 아니라 지금도 여전히 우리의 삶을 지도하시며 인도하시며 붙들고 계시는 그 하나님의 손길을 이 하루의 삶 속에서도 깊이 체험하고 묵상하는 하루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은혜를 더하여 주옵소서. 새가족들을 붙들어 주시고 성도들의 마음에 품고 있는 태신자들을 붙들어 주시며 코로나 아버지 하나님의 이후로 수개월 동안 우리 아버지 하나님 함께 보지 못하고 나오지 못하는 우리 성도들, 이제 살고 죽는 거, 흥하고 망하는 거 전적으로 하나님께 달려있음을 우리가 인정하고 고백하고 하나님 이제 예배하는 자리에 성도들과 교제하는 자리에 함께 나와서 교제하고 예배할 수 있도록 저들의 마음을 움직여 주시고 붙들어 주시고 또 아버지 하나님의 주님, 이제 다시 회복되어진 예배를 통해서 우리 성도들이 하나님의 은혜를 충분히 경험하고 다시 한번 건강해지는 신앙들로 세워질 수 있도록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이번 주 아버지 하나님의 토요일 이제 우리 중고등부 자녀들이 온라인 우리 수련회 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짧은 시간이지만 우리 아이들 한 명이라도 은혜 받고 도전받고 우리 중고등부가 다시 한번 불같이 일어설 수 있는 그런 기관이 되게 도와주시고 자녀들이 되어줄 수 있게 도와주시고 이를 위하여 헌신하고 수고하는 우리 교사들 성령으로 충만하게 하나님 붙들어 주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이 하루도 성령 충만한 하루가 되게 하실 것을 믿사옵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주기도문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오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